아편전쟁과 중국의 개항 부분입니다. 이 당시 때 청나라 상황은 공행무역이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보는 것처럼 이 당시 때는 청나라로 영국에서 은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때 청나라의 비단, 도자기, 차 등이 인기 많으면서 영국의 많은 은이 청나라로 들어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이 무역에 있어서 항상 적자를 보게 되면서 삼각무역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것은 식민지였던 인도에서 아편을 재배합니다. 이 아편을 청나라에 수출을 하고 청나라는 이 아편을 구입하면서 은이 영국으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영국은 면직물을 키워서 인도에 팔게 되고 인도는 아편을 청나라에, 이렇게 영국, 청나라, 인도 요 세 개의 나라가 이렇게 삼각형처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삼각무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국이 인도에서 재배한 아편을 청에 밀수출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은이 이제 중국에서 영국으로 유출이 되고 중국은 아편 중독자가 증가하면서 건강이 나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른쪽 그림처럼 아편에 중독되어서 중국인들의 건강이 안 좋아지게 됐습니다. 이때 중국 정부가 임칙서라는 사람을 아편 몰수에 이렇게 내보내게 되는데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영국이 자국 상인 보호를 목표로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것을 아편 전쟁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청나라의 패배로 끝났는데요. 그때 근대화가 되지 않았던 청나라랑 근대화되었던 영국이랑 전쟁을 해서 영국이 이기게 되죠. 그리고 체결하는 것이 아편전쟁. 참고로 이때 영국 내에서 의회에서도 이 전쟁은 아편, 마약을 팔아서 돈을 버는 불명예스러운 전쟁이라고 해서 반대의 목소리도 많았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전쟁이 벌어진 걸 봤을 때는 영국은 명예보다는 돈을 쫓았던 그러한 부분이 보입니다. 난징조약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편 전쟁 결과 난징조약이 체결됐는데 상하이 등 5개 항구가 개항됩니다. 이 말은 기존에 광저우만 있었던 개항지였었던 부분, 공행제도가 폐지된 걸 의미하고 이때 홍콩이 영국에 넘어가게 됩니다. 홍콩은 99년도에 조차 이제 영국한테 빌려주게 되는데 이것이 97년 7월 1일 날 반환이 됩니다. 그래서 99년 동안 영국이 지배했었던 홍콩이 97년 7월 1일 반환되는 일이 벌어졌고 현재는 중국 특별행정구로서 별도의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난징조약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는 치외법권이 인정되었습니다. 영사재판권이라고 하는데 청나라 내에서 외국인이 범죄를 져도 청나라의 법을 적용시키는 게 아니라 그 외국인의 법에, 그러니까 구체적으로는 영국 법에 의해서 적용이 되는 것이 이 치외법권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불평등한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막대한 배상금을 지불하게 되고 관세도 영국과 같이 결정을 해야 되는 불합리한 부분이 난징조약 내용입니다. 2차 아편전쟁입니다. 무역량이 1차 아편전쟁 이후에도 영국이 기대한 것보단 저조하게 돼요. 그러다가 애로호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애로호는 배 이름인데 이게 해적선 역할도 했었고 밀무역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적들을 소탕하기 위해서 청나라 관리들이 배에 들이닥쳐서 선원들을 체포하고 여기 있었던 영국 국기를 내린 일이 벌어졌는데 영국이 자기 나라의 명예를 훼손시켰다고 해서 이 사건을 구실로 다시 쳐들어오게 되는데 이것을 2차 아편 전쟁이라고 합니다.
이때는 영국뿐만 아니라 프랑스가 연합해서 청나라랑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여기 그림처럼 수도였었던 베이징이 영국과 프랑스의 연합군에 의해서 함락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청나라가 패배하게 되는데 이때 프랑스가 나서게 된 이유는 프랑스 선교사가 청나라 내부에서 선교 활동하다가 처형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걸 빌미로 같이 쳐들어오게 되지요. 그래서 체결한 조약이 텐진 조약입니다. 여기 텐진 조약. 근데 텐진 조약을 체결하고 청나라 정부가 시간을 끌고 제대로 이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도였던 베이징까지 다시 쳐들어가서 베이징 조약이 체결되게 됩니다. 이때 이 조약을 중재했던 나라가 러시아인데 러시아는 이 조약을 중재한 조건으로 텐진 조약, 베이징 조약의 어떤 결과로서 연해주 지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연해주는 우리 한반도하고 붙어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조선, 그 당시 조선인데 흥선대원군 때예요. 그래서 연해주가 러시아한테 가게 되면서 흥선대원군이 집권하자 우리나라 국경이 러시아랑 접하게 되면서 흥선대원군이 되게 긴장하게 되는 한국사 부분 한 것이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난징 외에도 10개 항구를 추가로 개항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요 빨간색 부분이 난징 조약에 의한 개항장 5개고 요 파란색 부분이 이때 개항된 10개의 부분입니다. 그리고 외국 공사, 외국의 외교관이 베이징에 주둔할 수 있게, 주재할 수 있도록 인정이 되었고 크리스트교 포교를 허용하였습니다. 이 크리스트교 포교 부분은 프랑스가 항상 요구했던 부분이라서 프랑스랑 조약 맺을 나라들은 거의 다 들어있게 돼요. 자, 최종 정리 들어갑니다. 아편 전쟁 당시에 청나라 상황은 삼각무역이 행해집니다. 영국이 인도에서 재배한 아편을 청에 밀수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는 것처럼 아편, 은, 면직물이 삼각형 형태로 돌아가면서 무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삼각무역이고, 이로 인해서 은이 영국으로 들어가고 아편 중독자가 많아지는 청나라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다 터진 것이 1차 아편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청나라가 패배했고 난징조약이 체결됩니다. 상하이 외의 항구들이 개항됐고 홍콩이 넘어갔고 치외법권, 배상금, 공행제도 폐지, 관세 허용 등 청나라에 아주 불합리한 상황들이 놓이게 됩니다. 그리고 애로 사건을 계기로 2차 아편전쟁이 터지게 되고 이때는 프랑스가 연합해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텐진 조약과 베이징 조약을 연달아 체결하게 되고 더 많은 항구가 개항당했고 외국 공사가 중국에 들어오고 크리스트교 포교를 허용했고 러시아한테 연해주를 할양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1차, 2차 아편전쟁과 그 결과로 중국은 거의 반식민지로 외국인들한테 이렇게 먹히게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